자, 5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동그라미가 있는 건 무슨 함수라 그랬지? 합성함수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합성함수. 자, 그러면 합성함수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이 뭐다? 순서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제일 먼저 F가 아니고 뭐부터 시작해야 된다? G 함수부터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걸 쓰면요. 중요한 것은 G의 4를 먼저 구해서 그러고 나서 F에 대입을 할 거다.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G의 4라는 것은 뜻이 뭡니까? X일 때 2분의 x-1이니까 G의 4라는 의미는, 자, 살펴본다면은 G의 4라는 의미는 X자리에다 뭘 대입할 거다? 4를 대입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4 빼기 1이니까 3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F의 2분의 3이라는 뜻은 뭐냐? 그렇지. F의 X가 X에다 더하기 1을 할 거다. 그러면은 F의 2분의 3이라는 것은 2분의 3에다가 더하기 뭘 할 거다? 1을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된다? 2분의 5가 된다는 겁니다. 자, 2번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선생님 항상 강조를 하지, 동그라미는 무슨 함수다? 합성함수다. 그럼 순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거다. 그러면 제일 처음 뭐부터 한다? F의 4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뭘 한다? G 할 것이다. 그럼 F의 4의 뜻이 뭐다? Fx가 x 더하기 1이니까 F의 4라는 것은 4에다가 더하기 1을 해주면 뭐가 된다? 5가 된다. 자, 그러면 G의 5의 뜻은 2분의 x-1이니까 2분의 뭐가 된다? 5-1이 된다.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된다? 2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 6번 문제 한번 살피겠습니다. 자, 6번 문제. 아, 또 나왔네. 요 동그라미가 있으면 무슨 함수다? 합성함수다. 뭐부터 시작해야 된다? G부터 시작해야 된다. 자, 요거지요. 그 다음에 함수가 같다는 말은 선생님이 무슨 말이라 그랬어요? 함수가 같다는 의미는 뭐가 같다? 그렇지. X에 대한 함수 값이 같다. 요게 함수가 같다는 의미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살펴보자. 먼저 순서는 합성함수 있을 때 순서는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 그래서 뭐부터 시작하고 그렇지. Hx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뭘 할 거다? F에 대입을 할 거다. 요게 뭐하고 같다? gx와 같다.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hx라는 게 지금 나와 있지 않으니까 hx를 그대로 봐주고요. 요 x 대신에 hx가 들어갔으니까 말 그대로 써주면 되죠. 몇 배? 3배에 빼기 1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hx에다가 3배에 빼기 1을 해준다는 거죠. 요게 g함수가 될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g함수를 알아 몰라? 알지? 그래서 g함수에 요렇게 대입을 해보자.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hx에 대해서 구해본다면은, 그래서 hx 구해주면은, 잠깐만. 자, 요 hx는 마이너스 1을 이항시켜주면 뭐가 되지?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뭐로 나눠준다? 3으로 나눠주죠. 그래서 hx는 3으로 나눠준다면은 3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문제에서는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한번 대입해봐라 그랬지? 그래서 대입해주면은 뭐가 된다? 3분의 2 플러스 4다. 그래서 답은 얼마가 나온다? 2가 나온다는 거죠. 자, 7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7번 문제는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역함수의 x의 값이, 역함수의 x가 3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다. 근데 7번 문제 볼까? 7번 문제에서 얘가 a라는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역함수 구하는 게 상당히 어렵지. 그런데 이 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F의 x가 y일 때 우리는 역함수를 취해주면 xy 자리가 바뀌어주니까 뭐가 된다? x 자리에 y가 들어가고 y 자리에 x가 들어오는 거죠. 자, 이거 잘 살펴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선생님 이런 문제 좋아합니다. 요 역함수일 때는 3이라는 것이 x의 값이 아니고 뭐의 값이다? Y 값이라는 거지. Y 값. 요거 알겠니? 3은 y 값이지. x는 뭐의 값이니? 아니다. 마이너스 1은 뭐의 값이니? X의 값이지. 그렇지? 이거 잘 봐야 돼. 역함수일 때는 3은 x의 값이 아니고 y 값이고 마이너스 1은 x의 값이지. 그런데 우리는 얘를 요렇게라도 요렇게 바꿀 수 있냐 이거지. 그러면 만약에 함수로 구분해 준다면은 요 y가 여기도 y지. 그러니까 살펴보면은 얘가 y가 3이라는 게 요 밖에 나오고 그 다음 x가 여기 있지. 여기. 그러니까 x가 어떻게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해. 이거 잘 봐야 돼. 알겠니? 역함수 있을 때는 요 괄호 안에 y가 들어가고 나오는 거는 x야. 근데 함수로 바뀌어주면은 요 밖에 나와 있는 게 안으로 들어가고 안에 있는 게 밖으로 나오는 거지. 그럼 구태여 여기에서 역함수 구하기가 힘들 때는 함수에서 요렇게 자리를 바꿔서 함수에서 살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살펴본다면은 그치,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뭐지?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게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얼마란 말이지? 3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선생님은 7번 문제를 좋아합니다. 자, 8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1대1 대응이라 1대1 대응을 찾아라는 거죠. 1대1 대응 뜻이 뭐라 그랬지? y에 대응되는 x가 단 하나만 있고, 그리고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공역하고 치역이 범위가 같아야 된다는 거죠. 네, 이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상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단 기울기를 뭐로 봐줬다? 양수로 봐줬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수가 있다. 자, 양수니까 오른쪽 끝점이 위로 가는, 아니다. 뭐지? 오른쪽 위로 가는 이런 함수를 그릴 수가 있죠. 그런데 y 대응하는 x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다 나왔네.
이 점이 x가 뭐가 될 때? 마이너스 1일 때 y값은 반드시 뭐가 돼야 되지? 0이 돼야 된다는 거죠. 공역이나 치역의 범위가 같아야 되니까. 자, 그럼 얘는 3일 때 얼마가 된다? 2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야만이 1대1 대응이 되니까 대만 해주면 되네. X의 값이 마이너스 1일 때 y 값은 0이다. 그러니까 뭐가 되지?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0이고 그 다음에는 3a 플러스 b는 얼마다? 2가 되는 거지. 그럼 xy 결국 뭘 해준다? 빼기를 해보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4a는 얼마다? 마이너스 2. 그럼 a 값은 얼마가 된다? 2분의 1이다. A 값이 2분의 1이니까 b 값은 바로 나오지? b의 값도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 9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선생님 이 문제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요 뜻이 뭐지? 얘는 y equal x의 그래프고 함수의 그래프는 y는 fx 함수의 그래프지. 요 함수를 그래프를 읽을 줄 알아야 되는 거지. X가 1일 때 y 값은 얼마다? 2다. 되니? 자, 선생님이 여기 다시 한번 보자. 그러면은 f의 1, x의 값이 1일 때 y 값은 2라는 거지. 그럼 요걸 역함수로 취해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니? 역함수 xy 자리가 바뀌주니까? 그렇지. Y 값이 2일 때 a 값은 1이다. 2를 선택한 x의 값은 1이다. 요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 F의 1을 찾아야 되는 거지. F의 1이 얼마냐? 그치. X의 값이 1일 때 y 값은 2로 나와 있지. 그래프의 뜻이 x가 1일 때 y는 2지. 이게 뭐라는 거지? F의 1이라는 거죠. 자, F의 1의 값은 얼마가 된다? 2다. 그러면 F의 2의 값이 또 어디냐 이거죠. 자, 요거 선생님이 다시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은 F의 2의 값을 찾아라 이겁니다. 그럼 F의 2라는 것은 여기에 중요한 건 뭐야? 괄호 안에, 여기 괄호 안에 쓰는 요건 x의 값이지. X가 2일 때, 그렇지. X가 2일 때 y 값이 얼마냐? X가 2일 때 y 값이 얼마냐? 얼마다? 3이라는 겁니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 2번. 2번 문제 볼게요.
F 합성함수 F의 역함수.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 지금 요거는 FF만 나와 있으니까 별 상관없는데 F0 있을 때 중요합니다. 역함수를 취해주면 어떻게 된다? 예, 요 1번에 있는 요 F가 몇 번으로 갈 거다? 2번으로 갈 거다. 역함수를 취해주면은. 그리고 2번에 있는 얘가 어디로 온다? 2번에 있는 얘가 1번 위치로 온다. 요거 서로 역함수를 취해주면 얘 둘이 자리가 바뀌어야 되는 거, 순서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 자, 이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뭡니까? F의 합성함수 G의 순서는 G가 1번이고 F가 2지? 근데 얘 역함수를 취해주면 어떻게 바뀐다? 그렇지. 요 2번에 해당되는 걸 먼저 해주고 그 다음 뭘 해준다? 1번에 해당되는 G를 해준다. 자리가 바뀐다는 거, 순서가 바뀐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는 FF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요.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요 역함수가 있을 때 요 괄호 안에는 X가 아니고 뭐가 들어간다? Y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5는 X에서 찾는 게 아니고 어디에서 찾아야 된다? Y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 아이고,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F의 역함수 5의 값은 Y에서 찾아야 되지? F의 역함수 값은 뭐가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5를 선택한 것이 뭐다? 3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3이다. 그러니까 쓰면은 F의 역함수 3 요렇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요 값 자체가 3이 나왔다는 거지. 요 값 자체가. 그 다음에 한 번 더 구해보자. 그러면은 또 F의 역함수 3인데 요 3은 뭐의 값이지? Y 값 중에서 찾아줘야 된다는 거죠. Y 값 중에서. 그러면은 Y 값 중에서 3이다. 요 3을 선택한 X가 얼마냐? 이게 역함수의 관계지. 자, 그러면은 답은 뭐가 된다? 2가 된다. 요렇게 되는 거죠.